자, 이 맑고 푸른 하늘 아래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년 드래곤 리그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봐, 꿀꿀아. 우리들의 첫 시합 상대는 누가 됐으면 좋겠니?
오, 글쎄, 저 팀은 어때?
저 팀이라면 문제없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저 팀도 왠지 약해 보이지 않니?
그래, 저 팀이라면 간단히 이길 수 있을 거야.
이러다가 우리들이 우승할지도 모르겠는데.
그래, 정말이야.
우와, 아프겠다.
그렇게 부딪혔다간 우리 몸이 내 함께 있어도 남아나지 않을 거야.
역시 니들한테 이길 승산이 없나 봐.
그렇게 약해 빠진 소리 하지 마.
뭐?
저 정도 녀석들한테 겁먹는다는 게 말이나 돼? 너흰 왜 소년 드래곤 리그전까지 와서 그 모양이야?
아, 그거야 네 말이 맞지만.
저런 애들하고 부딪히면 아플 것 같다고.
잘했어. 공을 잡으면 곧장 나한테로 보내. 내가 멋있게 슛을 성공시킬 테니까.
잘난 체하긴.
야, 돌봐라. 상태는 좀 어떠냐?
물론 오늘도 기회는 최고라고.
<laughs> 믿음직스럽구나, 돌봐라.
결정적인 실수가 안 하네.
얘들아, 감독님이 오셨다.
그래, 다들 기분은 어떠냐? 알겠냐? 내 누누이 강조하지만 시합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팀워크입니다.
그래, 잘 알고 있구나.
이야, 이건 정말 굉장한 관중이로군요. 축구장 밖에는 미처 안에 들어오지 못한 관중들이 줄을 섰고 경기장 안에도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송석에는 오늘 해설을 맡아주실 브론토 치즈씨가 나와주셨습니다.
치즈, 치즈, 치즈. 이건 소년 드래곤 리그전은 아니죠. 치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아이고 시끄러워!
빨리, 빨리 가자. 어서, 어서 서둘러. 빨리 가지 않으면 우리가 앉을 자리가 없어진단 말이야.
괜찮아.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 자리는 이미 준비돼 있어.
어? 그게 정말이야, 아저씨?
그럼 어젯밤에 미리 잡아놨다니까.
그러면 시합이 시작되기 전에 뭐 좀 먹자. 드리케, 설마 너 벌써 배가 고파진 건 아니겠지? 좀 전에 밥 먹고 나왔잖아.
<laughs> 내버려둬. 한창 클 때는 많이 먹어야 하는 거라고. 자자자자, 여기서 우리 뭐 좀 먹고 가기로 하자, 어?
아이, 난 배고프지 않은데.
시합을 보기 전에 배를 든든히 하고 싶어서 말이지.
아니, 벌써 배가 꺼지면 어떡해요? 아저씨, 돈은 있으세요?
아이고, 내가 돈이 있을 리가 있어.
응? 나도 돈 없어. 아, 그럼 저더러 사달라고요?
어허, 아이, 그래, 그래주겠니? 아이, 그럼 그 대신에 이 아저씨가 우리 밤에게 뽀뽀해줄게. 뽀뽀. 아이고.
입김에서 나오는 버릇은?
아이고.
아저씨는 줄이지도 않아요?
버릇이 되나서 괜찮아.
아, 역시 버팔로가 최고지.
<laughs> 이번 대회의 우승은 누가 뭐래도 버팔로 팀이 할 게 뻔해.
예.
이거야 벌써 몸집이 다른 팀하고 상대가 안 되잖아.
맞는 소리세.
그래, 버팔로란 팀이 그렇게도 센 팀인가?
예? 누구시요?
<laughs> 난 지금 소년 드래곤 리그의 우승팀을 점치고 있는 중이라고.
물론 이번 대회 우승은 버팔로가 할 거야.
무엇보다도 다리가 튼튼하고 체격 좋겠다. 발도 빠르게.
하하, 그런데 아무래도 생김새는 그러지.
에?
그렇다면 버팔로의 적수가 될 만한 팀은 없나?
글쎄, 어떨까?
뭐 꼭 하나를 더 들자면 스카이윙 팀이 있지.
아니야, 그 팀은 별 볼일 없다고.
머린 애니멀즈 팀은 어때?
머린 애니멀즈는 소문에 굉장하다고는 하더군. 하지만
하긴 틀렸어. 쓸만한 선수가 하나도 없다더군. 그런 말 다 했지 뭐. <laughs>
그런 말이야. 이곳 출신인 소년 위너스 팀은 어때?
소년 위너즈 팀?
팀이라고.
자네들 생각에 버팔로와 소년 위너스 팀 어느 쪽이 더 셀 것 같나?
위너스 이름만큼 셌지 별 볼일 없어.
뭐라고?
아니야. 내가 들은 바로는 굉장히 강하다던데.
그래, 뭐.
이봐, 자세히 좀 말해봐.
거긴 어떤 선수들이 있는데?
가장 무서운 선수는 말이야.
무서운 선수는?
무서운 선수는?
야크야.
아니, 뭐, 이거, 야크라고?
야크의 힘과 속도는 굉장하다고.
하지만 그 선수 하나 가지고 뭘 어쩌겠.
그 말도 일리가 있어.
다른 선수는?
글쎄, 다른 선수 중엔 더 쓸만한 녀석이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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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이 지금 누구 하나 잊어버리고 있는 거 아니니, 이거?
그래, 그래. 내가 깜빡했어. 돌발이라고 하는 아주 굉장한 녀석이 있어. 대단하다.
어허, 그래, 그래.
그 녀석의 다리의 힘은 보통이 아니야. 근성도 있고 지켜볼 만한 선수지. 하지만 말이야, 그 녀석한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뭐라?
뭐라고?
돌발이란 녀석은 말이야, 머리가 돌이라더군.
아이고, 이 녀석들이 감히 내 아들을 몰려먹고 어디 두고 보자. 우리 돌발이의 진짜 실력을 보여줄 거다. 한번 두고 봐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럼 지금부터 소년 드래곤 리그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모인 가운데 개막식이 시작되겠습니다. 예, 관중석의 환호성이 한층 더 커졌습니다. 이 환성은 우와!
치즈, 치즈, 치즈.
당신은 좀 빠져요. 관중 여러분, 지금 귀빈석에 드래곤리그에서 5년 연속 우승을 한 일레븐 위너스의 최고 공격수인 레온 선수가 경기를 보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역시 슈퍼스타답게 인기가 굉장하군요. 그럼 여기서 대전팀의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각 팀의 주장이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각 팀의 대전 상대가 정해진 것 같습니다. 맨 첫 시합은 소년 위너스 팀과 레드 버팔로 팀으로 결정됐습니다.
이봐, 캔캔. 자네 개막식에 안 나와도 되나?
괜찮아. 시합하기 전에 준비할 게 좀 있어서 말이야.
미안하게 됐네. 그런 옷을 입히게 돼서 말이야.
걱정할 거 없어. 이 팀에 들어온 이상 감독 말에 따라야지.
간신히 시간을 맞춰왔어.
자, 우리들 자리는 바로 저기야.
우와, 정말 잘 보인다. 우리 팀이 첫 자리죠?
그래. 하지만 처음부터가 너무 강한 팀을 만난 것 같아.
괜찮아요. 돌발이는 절대로 지지 않을 테니까.
저 사람들 위너스 팀을 응원하나 본데 처음부터 안 됐고.
뭐 좀 전에 본 녀석들이잖아.
저런 건 아예 무시하세요, 대포 아저씨.
그래, 그러죠.
실컷 창피나 당해라, 위너스 팀. 내 돌발이란 녀석. 아주 바보라기야.
돌발아! 힘내라!
지면은 가만 안 둘 거야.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시합이 시작되겠습니다. 레드 버팔로는 화산지역 마을을 대표하는 팀이고 상대팀은 이곳 일레브리아 출신 대표팀입니다. 아니, 버팔로 팀의 선수가 한 명 늦게 입장하고 있고요. 켄켄 선수, 버팔로의 켄켄 선수가 조금 늦게 지금 입장했습니다.
저런 느림보도 있다니. 버팔로의 실력은 보지 않아도 뻔하다고.
지금 선공 후공을 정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위너스 팀의 선공으로 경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가자! 응?
뭐야, 저렇게 멍청해 보이는 녀석이 버팔로 팀의 골키퍼란 말이야? 이거 생각보다 간단히 이기겠는데? <laughs>
자, 소년 팀의 성공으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리더팀 돌발이 선수의 성공으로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공을 몰고 가는 아라신 선수. 아, 지지씨의 예상으로는 어느 팀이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까?
치즈! 아, 지금 물론 두 팀 중에서 더 잘하는 팀이 이기겠죠, 뭐.
예?
그죠?
자, 아라신 선수의 공을 뺏어가는 선수는
예!
버팔로 케이스 선수가 가고 있습니다.
에이, 이 정도야 간단하게.
아라신 선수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를 케이스 선수가 쫓고 있습니다. 버팔로 팀의 아르마딜로 삼형제가 뛰고 있습니다. 아라신 선수의 위기. 자, 과연 이 세 명은 어떻게 따돌릴 것인가? 아라신 선수의 패스! 공을 받은 선수는 돌발이 선수입니다.
이 만화는 내가 주인공이란 걸 잊지 말라고요. <laughs> 돌발아, 힘내! 돌발이가!
돌발이 선수를 쫓아가는 아르마딜로 삼형제. 아르마딜로, 아르마디키, 아르마디. 파고드는 아르마딜로 삼형제를 과연 어떻게 따돌릴 수 있을 것인가?
아, 비켜라, 비켜!
돌발이 선수 점프해서 아르마딜로 삼형제를 따돌렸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다른 선수도 몰려오고 있습니다.
공이 없잖아.
이 공은 돌발이 선수의 뒤로 패스됐습니다. 이 선수 돌발이 선수에게 공을 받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달립니다. 위너스에도 이런 선수가 있었군요.
치즈 물론이죠.
야크, 돌발이한테 패스!
이야! 과연 돌발이 선수에게 패스를 할 것인가? 위너스!
잘한다, 야크!
계속 그렇게 달려.
아니, 야크 선수가 공을 몰고 갑니다.
치즈!
라인 가까이서 달리고 있는 야크 선수, 대처임은 하지 않을 것인가?
누구보다 먼저 내가 점수를 따야 돼.
센터를 해, 야크!
이러지 마!
난 슛에 있어서는 천재야. 나한테 그만한 실력이 있어. 이번에야말로 실력을 보여주겠다.
야크 선수 무리한 슛을 날렸습니다. 지금 공은 굉장한 속도로 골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버팔로의 골키퍼는 과연 이 공을 막을 수 있을까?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 골키퍼 녀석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있잖아. 어떻게 된 거지?
좋아, 그대로 골이야. 버팔로의 골키퍼 드디어 공을 막습니다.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이야! 선수입니다. 케이크 선수가 공을 막아냈습니다.
제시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케이크 선수가 야크 선수의 슛을 막아냈습니다.
아, 아까워라.
돌발이한테 패스를 했더라면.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랬잖아.
넌 눈 뜨고 뭘 보고 있는 거야? 상대편 골키퍼 녀석이 꼼짝도 않고 있었잖아.
아이, 그거야 그렇지만.
이거 봐. 다음 슛은 꼭 성공시키고 말 거야.
자, 버팔로팀 과연 이번에 먼저 선취점을 따낼 수 있을 것인가? 예, 멋진 오버핸드킥. 하지만 다라키 선수가 그 공을 쳤습니다. 과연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 다시 케이크 선수. 케이크 선수가 공을 받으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비켜라, 피레미! 야,
야크 선수, 켄켄 선수의 공을 뺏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진짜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
멋진 플레이의 연기에 관중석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건 소년들이 펼치는 경기라고는 믿어지지 않습니다.
치즈.
치즈씨, 해설은요.
아치즈.
아, 야크 선수 다시 공을 먼저 작전에 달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가서는 아르바이트로 사냥개.
야크! 이쪽으로 보내!
아르바이트로 사냥개 하고있습니다.
날 우습게 보지 마!
피했습니다. 야크 선수 공을 가지고 야크 선수 야크와 동시에 슛!
무모해! 아니야, 성공할지도 몰라.
아니, 버팔로팀의 골키퍼 또다시 공을 보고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골 좋다.
매우 날카롭게 파고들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방향으로 들어갈까요? 골키퍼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야크 선수의 슛! 골 왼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공이 골포스트에 맞았습니다. 역시 무리한 슛이었나 보군요. 위기를 넘겼습니다, 버팔로팀. 아, 하지만 버팔로팀의 골키퍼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는군요.
네, 정말 그렇군요.
라크, 무리하지 마.
너무 아깝다. 골키퍼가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정말 저 골키퍼는 움직일 수 없는 걸까? 그렇지 않으면.
골키퍼의 징으로 버팔로팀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공을 받은 선수는 켄킨 선수입니다. 위너스의 진영을 뚫고 맹렬히 달리고 있습니다. 네, 위너스팀의 골문을 향해 달립니다. 아니, 야구 선수가 태클을 했습니다.
골 좋다.
슛을 날렸습니다. 야구 선수가 밀릴 정도로 강한 힘입니다. 이상한 회전을 하면서 공은 위너스 골을 향합니다. 공이 땅을 맞고 뛰어오르고 있습니다. 골키퍼 손이 잘 들었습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조금 빗나가서 골이 되지 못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
하지만 들어서도 끝까지 공을 잘 쫓아갔어.
움직이지도 않는 저 팀의 키퍼보단 100배 낫지 뭐.
아니야, 끝까지 방심해서는 안 된다.
양팀 모두 득점이 없는 가운데 전반전 시간이 절반이 지났습니다.
좋아, 이번에야말로 점수를 낼 거다.
돌발이 선수 공을 몰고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아라신 선수에게 패스. 달립니다. 아라신 선수, 돌발이 선수가 골 가까이로 달려갑니다.
좋아, 이번에는 꼭 성공하자.
아니, 저는 뭐하는 겁니까? 켄켄 선수입니다. 굉장한 슬라이딩 태클. 아라신 선수, 켄켄 선수의 태클에 걸려 떨어졌습니다.
저 각도라면 심판 눈에는 보이지 않았을 거다.
이대로 공격에 들어오는 켄켄 선수 맹렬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누가 보내주지 말고!
자, 돌발이와 켄켄 선수의 대결. 아르마딜로 삼형제가 달려들고 있습니다. 아니 저게 무슨 일입니까? 아르마딜로 삼형제가 축구공으로 뛰어냈습니다.
저럴 수가.
할아버지 어딨어?
돌발이 선수 과연 어느 진짜 공이 알 수 있을까요?
이 정도 가지고 놀라긴 아직 일러. 이 공을 받아봐.
아니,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자, 해설 좀 해주세요, 치즈씨. 어서요.
치즈.
어쨌거나 버팔로팀이 선취점을 따냈습니다.
강하다. 너무 강해. 켄켄, 아르마딜로 형제 저 작전.
무슨 소리야? 1점 정도는 우리도 금방 따낼 수가 있어.
그것보다도 켄켄의 저 슛을 조심해야 돼.
그래. 정말 무서운 슛이야.